오늘 우리가 본 말씀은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썼던 편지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두 번째 단락입니다. 첫 번째 단락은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있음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지금 죽어도 좋다, 이런 고백을 했고, 두 번째 단락으로 들어가서 여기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조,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이렇게 하지만 그렇지 못한 것. 이십사 절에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함이라. 즉 정말 죽어서 주님과 함께 있고 싶은데 그렇지 않는 것, 너희를 위해서 내가 산다, 이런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바울의 이 고백은 사실 우리가 상상을 하지 못할 만큼 너무너무 깊은 사랑의 표현입니다. 바울이 얼마만큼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주님을 사랑하는가를 먼저 생각해 봅시다. 바울은 자기 목숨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만한 이유들이 자기 삶 속에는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과 함께 있고 주 때문에 죽고 주님으로 인하여서 내가 그냥 영원히 이 세상에서 끝이 나도 좋다는 이런 고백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살아야 될 만한 이유를 찾는데 그것은 바로 너희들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것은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그만큼 또한 자기의 제자들이었던 이 빌립보 교회 교인들을 향한 깊은 사랑의 표현이 드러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육신으로 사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합니다. 바울이 육신으로 사는 이유는 자기에게 찾은 것이 아니라 바로 빌립보 교회 교인들을 향해서 찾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사는 것이 나에게 더 유익하다. 너희를 위해서 더 유익하다. 너희의 유익을 위해서 내가 다 산다. 그런 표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 때문에 삽니까? 우리는 왜 삽니까? 보통 이 삶에 대해서는 어, 인류는 늘 두 가지 질문에 봉착합니다. 내가 살기 위해 먹는가, 먹기 위해 사는가. 마지막에 결국 이걸 가지고 고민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살기 위해서 먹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런 사람은 굉장히 좀 어, 열심히 살아갑니다. 먹는 것을 그렇게 즐기지 않고 그냥 목숨을 연장하기 위해서 그냥 먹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이 먹는 것이 너무 즐거워서 먹기 위해서 살아갑니다. 그 순간순간 자기가 먹을 것을 생각하면서 즐거워합니다. 바울은요, 내가 사는 이유는 바로 빌립보 교회 교인들, 너희들 때문이다, 이런 고백을 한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 때문에 삽니까? 왜 우리는 오늘 하루를 또한 연장합니까?
바울의 이 고백과 우리의 삶을 만약에 비춰본다면 우리는 굉장히 많은 차이를 느끼게 됩니다. 대개 우리는 여전히 우리의 삶, 내가 살아가는 이 삶이 중요하기 때문에 나를 위해서 살아갑니다. 인류의 모든 사람들은 사실은 자기를 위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하루하루를 이렇게 연장해 갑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기를 위해서는 죽는 것이 더 유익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땅에 아무런 소망을 두지 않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냥 굳이 내가 찾는다면, 바울이 이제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가 굳이 살아야 될 이유를 찾는다면 나의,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너희에게 있다. 빌립보 교회 교인들 너희들에게 있다. 아마 우리는 도저히 이 바울의 고백을 따라갈 수가 없을 겁니다. 이렇게 깊은 주님을 사랑하는 그 고백, 그리고 또한 자기의 제자들인 이 빌립보 교회 교인들을 향한 그 깊은 사랑의 고백이 우리는 일어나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에게 질문을 해봅니다. 그러면 도대체 나는 무엇을 위해서 사는가? 무엇 때문에 오늘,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가? 여기서 우리가 아주 작은 끈이라도 한번 잡아봅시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삶의 이유가 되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나를 살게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거기에 한번 이유를 찾아봅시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살게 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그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구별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별하시기 위해서 무슨 일을 하시는가 하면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 죄를 대신 다 짊어져 주셨습니다. 대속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그 예수님의 보혈로 인하여서 새롭게 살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거기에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왜 삽니까? 그리스도가 오늘 하루를 연장해 주신 그 생명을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 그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진짜 삶의 이유를 찾아갑시다. 우리의 삶의 이유는 우리에게서 찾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직장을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나의 행복을 위해서 다 이렇게 찾아갑니다. 그렇지만 진짜 우리의 생명이 무엇인지를 알게 된다면 우리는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우리가 살아간다는 고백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모두가 그런 고백을 할 수, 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생명인 이유가 예수님이 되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당연한 이유인데 마치 특별한 것처럼 생각됩니다. 그러나 사실은 이게 사실입니다. 진짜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살아가게 해주셨습니다. 오늘 하루를 사는 그 이유가 바로 주님께 뿌리 내릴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셨거든요. 이 죄악 가운데서 구원해 주셨거든요. 그리고 영원한 저 천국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그 터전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천국 백성이라고 불러주셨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여전히 죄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여전히 그 죄악과 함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왜요? 어떻게 해요? 주님께서 피 흘려주셨거든요. 그 자리에 죄짓고 있는 나를 위하여서 피 흘려주셨거든요. 그리고 나로 하여금 너는 내 것이다. 나를 구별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왜 삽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바울이 빌립보 교회 교인들을 향해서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살아라 하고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메시지를 던집니다. 그것이 어디 있는가 하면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예, 여기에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 한 가지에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너희가 왜 사느냐? 나는 지금 당장 죽어도 좋은데 너희를 위해서 나의 하루를 연장한다. 그러면 너희는 왜 사느냐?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바로 이 복음입니다. 근데 바울이 지금 이 복음을 던지는 그 순간에 바울은 이 빌립보 교회, 교회의 특징을 그대로 활용을 했습니다. 방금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에 이십칠 절에 있는 이 말은 군사 용어가 가득 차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 빌립보 교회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군사도시입니다. 로마의 위성도시였고 군사도시였고, 그리고 거기는 군인들이 대다수였고요. 더구나 빌립보 교회의 교인들의 많은 수가 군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지금 사용했던 이 말 속에서 군사들이면 충분히 알아듣는, 군인들이면 얼마든지 알아들을 수 있는 그 말을 통하여서 그들에게 적절하게 복음을 던진 것입니다. 여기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을 위하여서 협력하는 것과. 바로 이 부분입니다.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이 말이 바로 군인들이 전투할 때 사용하는 전투 대응을 한마디로 딱 표현한 것입니다. 이거 한번 보십시오. 과거에 로마 군단은 한 군단이 약 육천 명 정도쯤 됩니다. 근데 이 육천 명이 전투를 할 때 어떻게 하는가 하면 밀집 대응으로 서서 닥쳐오는 다른 적들을 향해서 이 밀집 대형을 흐트리지 않고 딱 서 있습니다. 달려오면 거기서 앞에 있는 사람이 설령 어, 희생당하고 죽더라도 뒤에 사람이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있으면서 가까이 오는 적에게 단검을 가지고 찌릅니다. 이렇게 하는 전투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밀집 대형이 절대 흐트러져서는 안 됩니다. 밀집 대형이 흐트러지면 그때 바로 전투는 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서서 보면 한 마음으로 서서라는 이 말은 이 밀집 대형을 그대로 딱 유지해서 흐트러지지 않는 그 상태를 말합니다. 그리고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이 말은 또 같은 전투를 하기 위해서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긴밀하게 서로 연락되고 협력되어야 됩니다. 만약에 이 앞에서 전투가 벌어져가지고 위험한 상황인데 뒤에 있는 사람은 아 나는 괜찮겠네 하고 뒷짐지고 있을 수가 없습니다. 언제 다시 자기 차례가 올지 모르기 때문에 늘 준비해가지고 싸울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바로 이것이 로마 군단의 밀집 대형 전투형입니다. 지금 이십칠 절에 있는 이 말씀 속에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 말에서 전투 대형이 그대로 드러난 겁니다. 그러면 왜 이 전투 대형을 이야기했겠습니까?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기 위해서 여기서 바울이 이야기했던 모습은 나 혼자 개인적으로 복음에 합당하게 내 혼자 열심으로 살아가라는 말이 아닙니다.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기 위해서는 거룩한 주의 공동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안에서 서로가 함께 섭니다. 여기 보면 한 마음으로 서서라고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초점 맞춘 한 마음으로 함께 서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안에서 조금이라도 어그러지는 모습이 나타난다면 사단과 마귀는 그 틈을 사정없이 파고들 것입니다. 그리고 흐트러버립니다. 무너지게 합니다. 그러나 같이 한 마음으로 함께 서서 조금도 흐트러지지 않는 그 모습으로 밀집 대형으로 전투를 벌여간다면 그 사이로 뚫고 들어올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하기는 어떻게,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신앙생활 해야 되겠습니까? 여기 보면 거기에 이십칠 절 끄트머리에 분명한 이유가 나옵니다. 하는 방법이 나옵니다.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서로 협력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협력을 해 나가겠습니까? 우리는 모두 함께 다 완전히 있어서 완전한 전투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는 좀 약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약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서로 협력해야 됩니다. 가서 도와줘야 됩니다. 연약한 사람들을 함께 세워줘야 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전투 대형이 완성되어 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우리 안에 교회 성도들 사이에서 혹시 약한 사람들이 있습니까? 연약한 모습들이 있으면 우리가 함께 그 사람들을 위해서 서로 협력해 줍시다. 어떻게 협력하는가 하면 가서 함께 도와주고 필요한 부분을 채워주고 연약한 부분을 세워주고 바로 이것이 같이 협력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복음에 합당한 생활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하는 것입니다. 함께 일어나서 함께 전투하고 함께 승리해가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혼자 하는 것은 매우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선교사들이 선교지역에 가서 혼자서 신앙생활을 할 때 얼마나 힘들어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선교사들이 선교지에 가, 가기까지 얼마만큼 준비하고 얼마만큼 단련된 신앙으로 출발하는 줄 혹시 여러분 아십니까? 선교지에 가는 사람들 백이면 백 사람 마지막에 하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거기서 뼈를 묻겠습니다. 뼈 안 묻고 그냥 돌아오더라도 <laughs> 그런 소리를 꼭 합니다. 그 정도로 엄청난 결심을 하고 가는 겁니다. 내가 거기서 죽을, 죽을 정도로 헌신하겠다 이렇게 하고 갑니다. 그렇지만 거기 가서 일 년, 이 년, 삼 년 지나면서 혼자서 신앙생활하기가 너무나 힘들어서 고통받습니다. 막 휘청휘청합니다. 아, 어쩌면 여러분보다 더 연약한 모습으로 그 선교 현장을 버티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왜 그럴까요? 혼자거든요. 아니면 부부가 함께 나가서 두 사람이거든요. 좀 많이 간다면은 자녀들과 함께 이런 몇 사람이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믿음으로 지켜가기가 그렇게 힘든 것입니다. 여기에 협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함께 모아서 힘을 모아 함께 신앙생활 해 나갈 때 그때 서로 연약한 부분을 도와주고 협력하고 모아서 완전한 밀집 대응으로 신앙생활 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또 말씀하는데 이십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만 아니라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나가는데 정말 많은 은혜를 주십니다. 그것은 신앙생활 해가는 사람들에게 공통된 고백입니다. 특별히 우리, 우리 안에 교회의 성도들에게만 이렇게 주시는 은혜가 아니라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같이 반드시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채워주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왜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가? 여기 두 가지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믿음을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자라나게 하기 위해서, 주의, 주님을 향한 우리의 분명한 믿음이 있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채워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공급함을 받고 우리가 믿음으로 써갑니다. 두 번째 또 이유가 있었는데요. 고난도 함께 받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은혜를 채워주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채워주실 주님의 고난이 남아있습니다. 그 고난에 함께 동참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늘 여러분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정말 많은 고난 받기 바랍니다. 진짜 힘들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나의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해서 우리는 고난에 동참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위해서 우리는 그 힘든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그것이 신앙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고난을 두려워하지 맙시다. 피하려고 하지 맙시다. 당연히 우리에게 닥쳐오는 이 고난에 대해서 감사함으로 나아갑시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인 되게 하시는 그 이유에 이 고난이 분명하게 이유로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닥쳐오는 고난을 너무너무 이상하게 생각하지 맙시다. 그것이 나의 신앙을 흐트리는 어떤 이상한 요소라고 생각하지 맙시다. 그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여기 있는 방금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에 분명하게 있지 않습니까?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고난 주셨습니다. 그럼 받읍시다. 받고 주님의 은혜 앞에 서 있읍시다. 이것이 신앙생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 마치 하나의 공식처럼 이야기하는데, 혹시 성경 육십육 권을 다 뒤져가지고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는 말씀이 있다고 하면 제 지금 호주머니에 천 원짜리 꺼내가지고 드리겠습니다. 그런 말씀 없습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는 소리 하나도 없습니다. 오히려 사실 우리가 말씀을 찾아봤을 때 그리스도를 위해서 고난 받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로 압시다. 복 받으려고 예수 믿는 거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 받았습니다. 받을 건 받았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미 주고 시작했습니다. 구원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믿는 이 과정 속에서 우리는 고난 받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고난을 두려워하지 맙시다. 당연히 있는 겁니다. 이상하게 생각하지 맙시다. 우리의 한평생에 이 고난이 늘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적된 세상입니다. 공교롭게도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 속에서 우리가 행복하고 세상 속에서 축복받고 있으면 정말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내가 주님께 바로 서 있는 건가? 혹시 내가 지금 잘못되어 있, 잘못되어 있는 부분은 없는가? 정말 미안하지만 돌아봐야 됩니다. 돌이켜봐야 됩니다. 근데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이런 고난이 있다면 우리는 정말 제대로 잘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고난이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이 고난이 고난으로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것이 참 놀라운 비밀입니다. 분명히 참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울 텐데 그 사람에게 그것이 힘들지 않는 것입니다. 바울의 고백에서 우리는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 때문에 내가 죽는 것도 좋다, 죽어도 좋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죽음에 대한 고난도 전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과 함께 가할 사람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맙시다. 고난은 우리가 이 세상을 등지고 살아가는 증거입니다. 당연히 나타날 수 있는 현상입니다. 그렇지만 그 고난이 우리에게 절대 두려움이 아닐 것입니다. 예수님께 나아가면 갈수록, 주님께서 우리가 충만해지면 해질수록 우리는 그 고난을 감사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더욱더 단단해지고 그 믿음 위에 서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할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 하면 예수님께 우리의 눈이 초점이 맞춰져 있다면 이 고난은 나에게 더 이상 고난이 아닌 것입니다. 주님께 나아가기 위한 하나의 방편일 뿐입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이너스교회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믿음 위에 온전히 섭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불러주셨습니다. 복음에 합당한 신앙생활을 합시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로마 군단처럼 함께 서서 서로 협력하여서 거룩한 공동체로 서 갑시다. 그리고 우리에게 닥쳐오는 고난에 대해서 감사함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하나의 징검다리로 생각하고 담대히 전진하는 이너스교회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